이른 아침 영라와 지환은 차에 타고 있습니다. 핸드폰 화면에는 지피에스 추적 앱이 켜져 있고 빨간 점 하나가 서울 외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영라야, 진짜 괜찮아? 이 사장님한테 들키면. 지환이 걱정스럽게 묻자 영라는 단호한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괜찮아. 나 알아야 돼. 엄마가 정말 다른 남자 만나는 건지. 영라의 목소리에는 분노보다는 두려움이 묻어 있습니다. 완벽해 보였던 엄마. 냉철하고 계산적이던 엄마가 혹시 가족을 배신한 건 아닐까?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먹먹합니다. 차는 점점 외곽으로 산속 깊은 곳으로 향합니다. 지피에스상의 빨간 점이 멈춘 곳은 한적한 별장 단지였습니다. 여기 별장이네. 지환이 주변을 둘러보며 말합니다. 영라는 차에서 내려 조심스럽게 별장 쪽으로 다가갑니다. 별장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창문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보였죠. 영라는 숨을 죽이며 창문 쪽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녀가 본 것은 한 남자가 책상 앞에 앉아 무언가를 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창백한 얼굴, 마른 체구. 그는 힘겹게 펜을 들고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저 사람 누구지? 영라는 지환을 돌아보며 속삭입니다. 지환도 긴장한 표정으로 창문 안을 들여다봅니다. 바로 그때 남자가 갑자기 쓰러집니다. 펜이 바닥에 떨어지고 편지가 흩날립니다. 어떡해. 쓰러졌어. 영라는 더 이상 숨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별장 문을 열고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십 년 전입니다. 십 년 전 한우진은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찾아오는 극심한 피로감과 통증으로 인해 병원을 찾았고 정밀 검사를 받게 됩니다. 이 평범한 검사가 그의 인생을 뒤흔들 줄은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병원 의사와 우진이 마주 앉아 있습니다. 의사가 조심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우진 군, 간 수치가 좀 불안정해요. 유전성 간질환일 가능성이 있어서 가족력을 자세히 조사해야 합니다. 의사는 실수로 가족력 조사 서류를 우진에게 보여줍니다. 우진의 눈이 서류에 적힌 글자에 붙잡힙니다. 쌍둥이 출생, 한우진, 한유라. 잊고 있던 혹은 존재 자체를 몰랐던 또 다른 이름. 한유라. 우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의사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이게 뭔가요? 한유라가 누구죠? 의사는 당황하며 서류를 황급히 가져갑니다. 아, 미안합니다. 이건 제가 실수로. 집으로 돌아온 우진은 엄마 고성희를 추궁합니다. 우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묻습니다. 엄마, 한유라는 누구예요? 나한테 쌍둥이 동생이 있었어요? 고성희가 피하며 대답합니다. 우진아, 그게 무슨... 어디서 이상한 소리를. 우진이 병원 서류를 보여주며 다그칩니다.
병원에서 봤어요. 말해줘요, 엄마. 내 쌍둥이 동생. 어디 있어요? 고성희가 결국 차갑게 고백합니다. 그래, 있었어. 쌍둥이 동생이 있었는데 잊어버렸어. 우진이 간절하게 이야기합니다. 잊어버렸으면 찾아야죠. 고성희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찾을 필요 없어. 우진아, 너는 내 병 치료에나 집중해. 그 아이는 이미 남의 인생을 살고 있어. 잊어. 엄마의 차가운 명령에도 불구하고 우진은 쌍둥이 동생을 찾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몰래 어머니의 서류를 뒤져 쌍둥이 동생의 기록을 조사했습니다. 한유라 청주 보육원 기록 말소. 단서는 여기서 끊겼습니다. 그는 희미한 단서와 이름만으로 동생을 찾아야 했습니다. 운명은 가끔 너무나 잔인하게 자신을 드러냅니다. 쌍둥이 동생을 간절히 찾던 우진에게 그녀가 불쑥 찾아왔습니다. 십 년 전 고등학교 일 학년 교실입니다. 전학 온 은오가 들어옵니다. 은오가 해맑게 웃으며 자기소개를 합니다. 안녕. 나 지은오야. 잘 부탁해. 우진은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온몸에 익숙하면서도 낯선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은오. 왠지 모르게 끌리는 친근함, 왠지 모르게 닮은 눈매. 우진은 그 알 수 없는 친근함에 이끌려 은오에게 다가갔습니다. 차츰 친해지면서 두 사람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소울메이트가 되어갔습니다. 며칠 후 고등학교 옥상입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 우진이 평소와 다르게 쓸쓸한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은오야, 나도 사실 집에 있어도 혼자야. 엄마는 너무나 차갑게 나를 몰아세우고 새아버지는 너무 어렵고. 은오가 조용히 우진의 손을 잡으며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너도 많이 힘들었구나. 나도 사실 입양됐어. 버려진 거지. 그래서 가끔은 나도 모르게 외로울 때가 있어. 우진은 은오의 고백을 듣는 순간 확신했습니다. 청주 입양아, 같은 생일, 같은 혈액형. 모든 것이 우연일 수 없었습니다. 우진은 은오 몰래 디엔에이 검사를 진행했고 며칠 후 결과는 백 퍼센트 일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맞았습니다. 은오는 자신의 쌍둥이 동생 한유라였습니다. 우진은 확신에 찬 애틋한 표정으로 말합니다. 맞아, 내 동생 한유라였어. 지은오. 우진은 은오에게 달려가 진실을 말하고 싶었지만 은오가 양부모님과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방과 후 은오의 집 앞입니다. 우진이 멀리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은오가 양부모님과 함께 웃으며 저녁 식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은오와 동생이 장난을 치고 양어머니가 은오에게 반찬을 건네줍니다. 우진은 그 모습을 보며 생각합니다. 말하면 엄마가 나타날 거고 은오의 평화가 깨져. 아픈 나는 은오를 지켜줄 수 없을지 몰라. 우진은 스스로를 은오의 행복을 지키는 유일한 벽으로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부터 우진은 은오의 곁을 그림자처럼 지키는 최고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학교 축제 날입니다. 은오가 무대 뒤에서 너무 떨려서 도망치려고 합니다. 우진이 은오를 발견하고 달려옵니다. 우진이 은오의 어깨를 잡으며 이야기합니다. 은오야, 어디가? 내 공연 시간이잖아. 은오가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합니다. 우진아, 나 못하겠어. 너무 떨려서. 우진이 은오를 바라보며 미소 짓습니다. 괜찮아. 내가 같이 갈게. 우진은 은오의 손을 잡고 무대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은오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주기 시작합니다. 은오는 우진의 노래를 듣고 용기를 내어 함께 무대에 섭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어느 가을날 공원 벤치입니다. 은오가 혼자 울고 있습니다. 우진이 다가와 아무 말 없이 은오 옆에 앉습니다. 은오가 울먹이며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오늘이 아빠 기일이야. 너무 보고 싶어. 우진은 아무 말하지 않고 자신의 가방에서 도시락을 꺼냅니다. 은오가 가장 좋아하는 떡볶이가 담긴 도시락입니다. 우진이 조용히 도시락을 은오 앞에 놓으며 이야기합니다. 은오야, 먹어. 배고프면 더 슬퍼져. 은오는 그 침묵 속에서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대학 시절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도시, 다른 대학에 진학했지만 그들의 연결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영상 통화하는 모습입니다. 은오가 화면에 대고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나 오늘 발표 망했어. 우진이 웃으며 대답합니다. 괜찮아. 너는 나한테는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야. 사 년 동안 그들은 자주 통화했고 시간 날 때마다 만났습니다. 대학 졸업을 앞둔 어느 날 병원입니다. 우진의 간 질환이 크게 악화되었습니다. 주치의가 고성희에게 심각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머님, 우진 씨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 즉시 장기간의 요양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고성희는 아들의 병을 숨기기 위해 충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고성희가 우진에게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가족들한테는 유학 간다고 하고 비밀 별장에서 요양하자. 내 병이 알려지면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돼. 마지막 만남입니다. 카페에서 은오와 우진이 마주 앉아 있습니다. 우진이 애써 밝게 이야기합니다. 은오야, 나 유학 가. 미국으로. 은오가 깜짝 놀라며 묻습니다. 뭐? 갑자기? 언제? 우진이 대답합니다.
다음 주에 떠나. 삼 년 과정이야. 은오가 아쉬워하며 이야기합니다. 삼 년이나? 우진아, 연락 자주 해야 해. 우진이 가슴 아픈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응, 그럴게. 우진은 은오의 눈을 똑바로 볼 수 없었습니다. 미안해, 은오야. 나는 지금 너를 떠나야만 해. 별장에서 치료를 시작한 우진은 철저히 외부와 차단되었습니다. 고성희는 비밀 유지를 위해 우진의 핸드폰을 통제했습니다. 우진은 가끔 병원 공용 전화를 통해 은오에게 아주 짧은 문자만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은오의 핸드폰에 우진의 문자가 도착합니다. 은오야, 잘 지내? 나 바빠서 통화 못해. 미안. 은오가 혼잣말을 합니다. 우진이가 왜 이렇게 연락이 뜸하지? 현재 별장 아닙니다. 며칠 전 별장에 방문한 고성희입니다. 고성희가 흥분하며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좋은 소식이 있어. 내 간에 딱 맞는 사람이 나타났어. 우진이 침착하게 묻습니다. 누군데요? 고성희가 대답합니다. 내 쌍둥이 동생. 지은오라는 애야. 혈액형도 맞고 조직 적합성 검사도 완벽하게 통과했어. 우진은 엄청난 충격에 휩싸였지만 십 년간 지켜온 비밀을 들킬 수 없었습니다. 우진이 당황하며 연기합니다. 처음 듣는 이름인데요. 고성희가 안도하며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이 주 후 수술이야. 우진이 단호하게 말합니다. 엄마, 그건 안 돼요. 고성희가 되묻습니다. 왜? 가족인데 당연한 거잖아. 우진이 고통스러워하며 대답합니다. 생각할 시간 주세요. 일주일 전입니다. 우진은 몰래 별장을 빠져나와 은오의 회사 앞으로 갔습니다. 은오가 회사에서 퇴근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우진은 멀리서 은오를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은오야, 보고 싶었어. 내 동생. 바로 그때 은오가 버스에 몸을 싣는 순간 우진을 우연히 목격합니다. 은오가 버스 안에서 생각합니다. 어? 저 사람 우진이? 아냐. 착각이겠지. 너무 보고 싶어서. 우진은 은오가 탄 버스가 멀어지는 것을 바라보며 중얼거립니다. 미안해, 은오야. 내가 널 아프게 할 수 없으니까. 다시 현재로 돌아옵니다. 영라와 지환이 별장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간호사가 황급히 우진을 부축합니다. 간호사가 우진을 흔들며 이야기합니다. 우진 씨, 괜찮으세요? 우진이 힘들게 말합니다. 괜찮아요. 이 편지 꼭 전해주세요. 간호사가 답답한 듯 이야기합니다. 우진 씨, 동생분이 간 이식에 적합하다고 하잖아요. 왜 수술을 거부하세요? 우진이 힘겹게 대답합니다. 안 받을 거예요. 은호한테 이런 짐을. 영란은 충격에 휩싸입니다.
영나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립니다. 오빠가 아파? 유학이 아니었어? 영나가 바닥에 떨어진 편지 봉투를 주워듭니다. 이미 풀로 완전히 봉해진 봉투입니다. 지은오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적혀 있습니다. 영나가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대신 보내줘야 할 것 같아. 바로 그때 별장 문이 열리고 고성희가 들어옵니다. 영나와 지환은 황급히 소파 뒤로 몸을 숨깁니다. 고성희가 쓰러져 있는 우진을 보고 경악하며 소리칩니다. 우진아! 간호사가 고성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장님, 우진 씨 상태가 계속 악화되고 있어요. 우진이 힘겹게 깨어납니다. 고성희가 우진에게 다가가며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정신 차려. 수술 받아야 해. 우진이 힘들게 고개를 젓습니다. 엄마, 은호한테 간 이식 부탁하지 마세요. 고성희가 소리칩니다. 무슨 소리야? 넌 죽을 수도 있어. 우진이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합니다. 엄마는 몰라요. 은호가 누군지. 우진은 결국 십 년간 숨겨온 진실을 고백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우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엄마, 사실 나 고등학교 때부터 은오 알고 있었어. 고성희가 충격에 휩싸여 비틀거립니다. 뭐라고? 우진이 눈물을 흘리며 계속 이야기합니다. 은호는 내 인생 최고의 친구였어. 십 년간 매일 같이 웃고 울었던 사람이야. 내 쌍둥이 동생이기 이전에 나에게 유일한 소울메이트였다고요. 고성희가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합니다. 그럼 내가 알고도 십 년 동안? 우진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응. 엄마가 이 사실을 알면 은호를 찾아갈 거고 은호의 행복한 인생이 망가질까봐. 나 혼자 짊어지고 싶었어. 소파 뒤에 숨어있던 영나는 눈물을 흘립니다. 십 년간 혼자서 오빠는 아픈 몸으로. 며칠 후 은호의 집 우편함입니다. 영나와 지환이 몰래 붙인 우진의 편지가 은호의 집 우편함에 도착했습니다. 은호가 집에 들어오다가 우편함을 확인합니다. 은호가 우편물을 보며 의아해합니다. 편지? 발신인이 한우진? 우진이? 은호는 편지를 들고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편지 봉투를 뜯습니다. 은호가 편지를 펼쳐 읽기 시작합니다. 은오야, 나야. 우리 쌍둥이야. 한우진, 한유라. 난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있었어. 너무 기뻤어. 드디어 찾아서. 근데 말하지 못했어. 내가 양부모님이랑 행복해 보여서. 내가 진실을 말하는 순간 엄마가 너를 찾아올 거고 내 평화로운 삶이 깨질 거라는 걸 알았어. 그래서 난 내 곁에 최고의 친구로 남기로 했어.
은오야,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 졸업할 때까지 정말 행복했어. 축제 때 같이 무대에 서고 내가 힘들 때 옆에서 위로해주고. 그 모든 순간이 내겐 선물이었어. 너는 나한테 유일한 친구였어. 가족이었어. 은오야, 근데 나 지금 많이 아파. 유학 간 게 아니야. 별장에서 요양하고 있었어. 미안해. 지금 엄마가 너한테 간 이식 부탁했을 거야. 은오야, 제발 하지 마. 절대 안 돼. 나는 내가 다치는 거 볼 수 없어. 은오야, 나 없어도 넌 행복해야 해. 십 년간 내 옆에 있었던 것만으로 난 충분해. 고마웠어, 은오야. 너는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어. 우진이가. 은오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은오가 오열하며 중얼거립니다. 우진이가 내 쌍둥이였다고. 십 년간 혼자서. 바보야. 은오는 곧바로 핸드폰을 꺼내 고성희에게 전화를 겁니다. 은오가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장님, 우진이 어디 있어요? 고성희가 당황하며 대답합니다. 은오야. 어떡해? 은오가 울먹이며 다그칩니다. 편지 받았어요. 우진이 어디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병원 복도입니다. 은오가 숨을 헐떡이며 달려옵니다. 은오는 우진이 있는 병실 문 앞에 섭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눈물 자국과 함께 강한 결단력이 보였습니다. 은오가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병실 안에서 우진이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그는 은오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우진이 놀라며 이야기합니다. 은오야? 너 어떡해? 은오가 눈물을 닦으며 다가갑니다. 바보야. 왜 혼자 다 짊어지고 그래? 우진이 미안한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미안해. 말 못해서. 은오가 우진의 손을 꽉 잡으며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나 결정했어. 우진이 불안한 표정으로 묻습니다. 뭘? 은오가 눈물을 흘리며 단호하게 말합니다. 나 간 줄 거야. 너한테. 우진이 절규하듯 소리칩니다. 안 돼. 은오야, 절대 안 돼. 은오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괜찮아. 우리 쌍둥이잖아. 우진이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합니다. 은오야. 너. 은오가 따뜻하게 우진의 손을 감싸며 말합니다. 십 년간 내가 날 지켜줬잖아. 이번엔 내가 널 지킬 차례야. 우진아, 나도 너 없이는 못 살아. 너는 내 유일한 친구였고 이제는 내 오빠잖아. 우진이 고개를 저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안 돼. 넌 다쳐서는 안 돼. 은오가 우진의 눈물을 닦아주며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너 편지에 뭐라고 썼어? 내가 너한테 선물이었다고. 아니야. 너야말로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어. 수술 전날 밤입니다.
은오가 우진의 병실에 들어옵니다. 은오가 침대 옆 의자에 앉으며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잠 안 와? 우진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응. 너무 걱정돼서. 은오가 우진의 손을 잡으며 말합니다. 나는 괜찮아. 의사 선생님이 그러는데 간은 재생되는 장기래. 금방 다시 자란대. 우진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수술은 위험해. 은오가 밝게 웃으며 대답합니다. 우진아, 너 기억해? 고등학교 때 내가 무대 공포증 있을 때 내가 같이 무대에 올라와 줬잖아. 그때 너 뭐라고 했어? 은오야, 내가 옆에 있잖아. 괜찮아. 지금 내가 똑같이 말해줄게. 우진아, 내가 옆에 있잖아. 괜찮아. 우진이 눈물을 글썽이며 은오를 바라봅니다. 은오가 계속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나 사실 항상 궁금했어. 내 친부모님이 누구신지, 왜 나를 버렸는지. 근데 이제 알았어. 나한텐 오빠가 있었구나. 나를 십 년간 지켜준 오빠가. 우진이 은오의 손을 꽉 잡으며 말합니다. 은오야, 미안해. 진작 말했어야 했는데. 은오가 고개를 저으며 대답합니다. 아니야. 내가 말 안 한 덕분에 나는 십 년간 행복했어. 우진아, 넌 정말 현명한 선택을 한 거야. 우진이 눈물을 흘리며 고백합니다. 은오야, 나 진짜 너 보고 싶었어. 별장에서 치료받을 때 매일 내 생각했어. 은오가 따뜻하게 웃으며 이야기합니다. 나도 우진아. 나도 너 되게 보고 싶었어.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손을 꽉 잡고 있습니다. 우진이 조용히 말합니다. 은오야, 고마워. 은오가 대답합니다. 우진아, 고마워. 수술 당일 아침입니다. 수술실 앞에서 고성희, 영라, 지완, 그리고 정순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은오가 수술복을 입고 나옵니다. 정순이가 은오를 꽉 안아줍니다. 정순이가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합니다. 은오야, 우리 딸. 정말. 은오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합니다. 엄마 걱정 마. 나 금방 나올게. 정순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은오야, 엄마가. 엄마가 허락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 내가 다치면. 은오가 정순이의 손을 꽉 잡으며 이야기합니다. 엄마 괜찮아. 우진이는 내 오빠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정순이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은오가 고성희를 바라봅니다. 고성희는 복잡한 표정으로 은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은오가 고성희에게 다가가 차갑게 선을 그으며 이야기합니다. 이사장님, 우진이 잘 부탁드려요. 은오가 수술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곧이어 우진도 수술실로 들어갑니다. 수술이 시작됩니다. 여섯 시간의 긴 수술이 진행됩니다. 수술실 밖에서 모두가 초조하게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수술실 문이 열립니다. 집도의가 나와 마스크를 벗으며 미소를 짓습니다. 수술 성공했습니다. 두 분 다 무사합니다. 수술실 밖에 있던 사람들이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정순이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합니다. 고성희도 눈물을 흘립니다. 지환은 주춤하는 영라를 가볍게 잡아줍니다. 한 달 후입니다. 고등학교 운동장 벤치입니다. 은오와 우진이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수술 후 완전히 회복되었고 건강해 보입니다. 은오가 우진에게 도시락을 건네며 이야기합니다. 우진아, 이거 내가 만든 도시락이야. 우진이 도시락을 받으며 놀랍니다. 와, 진짜? 은오야, 요리 언제 이렇게 늘었어? 은오가 자랑스럽게 웃으며 대답합니다. 내가 아플 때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줘야지 하고 연습했어. 우진이 도시락을 열어봅니다. 김밥, 계란말이, 떡볶이가 예쁘게 담겨 있습니다. 우진이 김밥 하나를 집어먹으며 감탄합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은오가 환하게 웃습니다. 내가 맛있게 먹으니까 나도 기분 좋아. 두 사람은 운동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식사를 합니다. 따뜻한 햇살이 두 사람을 비춥니다. 우진이 은오에게 묻습니다. 은오야, 여기 기억나? 은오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응. 여기서 처음 만났잖아. 내가 나한테 안녕, 나 한우진이야 라고 했었지. 우진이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그때는 몰랐어. 내가 내 쌍둥이 동생인 줄. 은오가 장난스럽게 대답합니다. 나도 몰랐어. 내가 내 오빠인 줄. 우진이 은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야기합니다. 은오야, 행복해? 은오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응. 너무 행복해. 너도 건강해졌고 우리 이제 진짜 쌍둥이로 지낼 수 있고. 우진이 은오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은오야, 앞으로 평생 내가 지켜줄게. 은오가 우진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조용히 말합니다. 우진아, 고마워. 십 년간 나를 지켜줘서. 그리고 이제라도 만나게 해줘서. 우진이 은오의 손을 꽉 잡으며 대답합니다. 나야말로 고마워, 은오야. 내가 내 인생의 빛이었어. 은오가 우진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습니다. 우진아, 우리 앞으로도 평생 함께하자. 우진이 은오의 손을 꽉 잡으며 대답합니다.
응, 평생 함께하자. 우리 쌍둥이니까. 석양이 두 사람을 감싸 안습니다. 십 년을 기다린 쌍둥이. 운명처럼 만나고 소울메이트로 지내고 그리고 마침내 진짜 가족이 된 두 사람. 은오가 우진에게 속삭입니다. 우진아, 이제야 알았어. 왜 내가 그렇게 편했는지. 우린 쌍둥이니까. 우진이 은오를 안으며 대답합니다. 응. 우린 쌍둥이야. 그리고 영원한 소울메이트. 카메라가 천천히 멀어지며 두 사람의 모습이 작아집니다. 하지만 그들이 잡은 손은 여전히 꽉 잡혀 있습니다. 화면이 서서히 어두워집니다. 여러분, 오늘 우진과 은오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십 년간 쌍둥이라는 사실을 혼자 알고 있으면서 아픈 몸으로도 동생의 행복을 지켜온 우진. 그리고 오빠의 희생을 알고 자신의 간을 기꺼이 내어준 은오. 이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쌍둥이의 재회가 아니라 십 년간 소울메이트로 지내온 두 사람의 깊은 우정과 사랑 때문입니다. 우진은 은오에게 쌍둥이 오빠가 아니라 최고의 친구로 먼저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은오도 우진을 유일한 친구로 생각했죠. 혈육이기 이전에 두 사람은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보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연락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고마워, 보고 싶어, 사랑해 이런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십 년을 기다린 것 같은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드라마 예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